I will be your green light girl. 하고 떨어졌다가 몇 계절 만에 다시 폈지 마치 꽃 같아. 서로 안 맞는 부분까지 우린 똑같아. 난 그게 좋았던 건데 넌 아니었나 봐.
바루스 쪽을 볼게요. 그냥 이번 판은 바루스랑 올라프,
I be your night, I be your night, yeah. 아침에 피곤함 그 밤에 외로움 피어나, yeah.
아, 용발.
뜻대로 되었던 게 하나 없어 우리 결말. 그래 정해 지금 당긴 듯이 떠나.
인피를 쓰냐가 이제 고민인데,
나 진짜로 괜찮아 정말. 너가 보고 싶어도 꾹 참고서 근데 술에 취해서 전화를 걸어. 영화 속 얘기들은 전부 왜 내 삶에서만 너군데. 며칠이 지나도 난 여기 있을 거야 baby. 언제든 날 찾아도 돼. 사랑하지 말자.
일 렙 여기 써야겠다.
다시는 정을 주지 말자. 서로가 보고 싶을 때 문득 그리워질 때 이 노래를 들어줘.
하면 이길 듯?
I will be your green light girl.
오케이.
우리 돈 사랑하지 말자. 사실 이 노래는 다 거짓말.
바루스 스몰더
혼자라 생각이 들 때 내가 그리워질 땐 내게로 돌아와줘.
이온 모렐.
I'll be your green light girl.
그럼 뒷라인 펼쳐놔야겠다. 이즈리얼 궁 최대한 같이 안 맞게. 이번 판은 진짜 그 페구도 괜찮을 것 같은데, 패스트 그랩 브라이어 스몰더까지 갈만한데. 성변 브라이어 스몰더.
지금 생각 중이야. 어, 너에게 난 부족한 사람, 늘 모자란 사람, 나의 예감은 나에게 넌 어려운 사람, 참 아까운 사람,
돈 많고 체력 괜찮고 기반 크게 안 바꾸면서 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.
이거는
널 밀어내고 그땐 뭐가 그리 힘들었는지 떠나버린 사랑에 아쉬운 밤을 보내. 네가 떠난 날 다신 없을 거라는데 널 기다리는 중이야.
일단 나오긴 했다.
어, 사랑했던 날 함께한 시간들이 날 괴롭히는 중이야.
여기까지만 합시다.
어, 너에게 난 부족한 사람, 모자란 사람, 내 맘도 모르던 사람. 나에게 넌 어려운 사람, 참 아쉬운 사람, 상처만 주고 떠나요.
어, 먹고 먹고 돈 짤게요.
참 못났던 사람 널 울리고서 다신 안 볼 것처럼 널 밀어내고 그땐 뭐가 그리 힘들었는지 떠나버린 사랑에 아쉬운 밤을 보내.
한템 아닌 것 같은데. 킹장 나빼. 여기 하나 주고.
못났던 사람 널 울리고서 다신 안 볼 것처럼 널 밀어내고 그땐 뭐가 그리 힘들.
피스.